네, 매튜 시 의원께서 저희 방송국을 위해서 한마디 해주시겠습니다.
Thank you. 안녕하세요. KATV 창립 7년 축하합니다. I'm very, very pleased to be representing the Los Angeles City Council and commending Korea America Television, KATV, for the success that it's had over the past 6-7 years in the city of Los Angeles. I wish you tremendous success in the future, and City Hall stands behind you and with you as you achieve your major goals in Los Angeles. And I want to present this plaque to you.
그동안 여러분께서 사랑해주신 덕분으로 이런 자리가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보답하는 뜻에서 본국에 계시는 유명한 연예인들을 모시고 저희가 기념 대잔치를 벌이게 됐는데요. 항상 저희 방송국이 행사를 할 때마다 수고해주시는 위키리 씨께서 전체 진행을 맡아주시겠습니다.
프로그램은 현재 녹화로 방영되고 있는 게 아니라 스카티시 라이트 오디토리움에서 생방송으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 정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꾸만 생각할까요 정말로 눈물이 핑글까요 정말로 나는 아직 사랑이란 모르지만 내 눈에 있는 것은 그대뿐 그대.
비 내리는 명동거리 잊을 수 없는 그 사람.
대동강아 내가 왔다. 을밀대야 내가 왔다. 우편.
사랑 그 누가 말했나 바보들의 이야기라고.
세월이 흘러버린 날 기억나지 않는다 하여도
아주 아침 당신은 언젠가 어디선가 언제나 얼굴인데
눈을 감고 걸어도 눈을 뜨고 걸어도
각 지방별로 훈련을 시킨다. 그러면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맨 처음에 이 평안도 사람에게 훈련을 시킨다. 조금 굵습니다. 고조고조 누양 앞으로 가보라야. 고름고름 잘 갔나? 고름 다양 앞으로 가보라야. 냐 거저 아 새끼 미나게 놀러만 거저 샹. 요게 이제 평안도고 특유의 박자가 있습니다. 8분의 58박자. 누양 앞으로 가지비 좌양 앞으로 가지비 날래 날래 값세 이보고 동무 동무는 내 가는 말이 아이들이 매. 요게 이제 함경도. 그리고 이 충청도 사람이 훈련을 시킨다. 한참 느립니다. 예의의 본고장이죠. 충청도 사람들. 부도들 차려 튀어유. 아따 부디여유. 안 하려면 관둬유. 요게 충청도 사람들 아예 포기하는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경상도 사람들, 경상도 또 특유의 발음이 있습니다. 봐라 봐라 벗어 포도 따라가서 아따 내 안 하나 아따 문디자도 확실히 쉬빼야 마. 요게 경상.
푸른 밤 하늘에 저울가 잠들이고 편지를 보냈는데 서울에는 나였구나.
그런 거지 뭐 그런 거야. 아 그러길래 미안 미안해. 친구 내 친구야.